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프란치스칸 경제의 중심 영성 또는 중심 원리에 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프란치스칸 경제의 시작에는 프란치스칸 가난이 있습니다. 프란치스코와 초기 형제들이 함께 작성한 글 중에 인준받지 않은 수도규칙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은 프란치스칸 생활이 인준된 천이백구 년부터 천이백이십일 년까지의 그 십이 년간의, 십이 년간의 초기 프란치스칸 생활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기 십이 년간의 묵상과 모색과 체험이 적용된 아주 중요한 사료입니다. 그래서 데이비 플러드와 같은 저명한 프란치스칸 학자는 이 글을 초기 프란치스칸 형제들 삶에 관한 사전이라고 명하기도 합니다. 이 인준받지 않은 수도규칙 십칠 장을 읽다 보면 프란치스칸 가난이 무엇인지를 가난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명확하게 설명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높으시고 지존하신 주 하느님께 모든 좋은 것을 돌려드리고 모든 좋은 것이 바로 그분의 것임을 깨달으며 모든 선에 대해 그분께 감사드립시다. 방금 읽은 이 문장에서 중심이 되는 문장은 모든 좋은 것이 바로 그분의 것이라는 문장입니다. 이 세상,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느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소중한 하느님의 것이 지금 내가 사용할 수 있도록 주어져 있으니 세 번째 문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당연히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느님이시니 당연히 주인이신 하느님께 모든 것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첫 번째 문장이 뜻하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요약하자면 프란치스칸 가난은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서 하느님의 주권과 소유권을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어떤 존재나 피조물도 내 것으로 또는 나의 지배 대상으로 삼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좋은 것이 하느님에게서 온다는 사실을 자각하면서 필요하다면 그 좋은 것을 감사롭게 사용한 다음 다시 본래 주인이신 하느님께 돌려드린다는 삶의 원칙이 프란치스칸 가난입니다.
따라서 이 가난은 적게 소유하거나 적게 탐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적게 소유하나 많이 소유하나 하느님의 것을 부당하게도 내 것으로 도둑질하는 행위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또한 전통적인 수덕생활적인 의미나 복음 삼덕 중 하나로 제한될 수 없는 의미입니다. 이 가난은 삶의 원칙이자 일종의 플랫폼입니다. 프란치스칸 영성의 가장 밑바닥에서 하나의 기초처럼 모든 프란치스칸 삶을 떠받치고 있는 주춧돌입니다. 이러한 삶의 원칙을 살아가면 결과적으로 청빈과 검소라는 삶의 태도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가난이라는 삶의 원칙은 프란치스칸 수도규칙을 통해서 실제로 법제화되었습니다. 그렇게 개인적인 무소유와 공동체적인 무소유라는 완전한 가난의 삶이 실행되고 발전되었습니다. 이 가난은 한 개인의 수덕생활이나 자기 완성을 위한 도구나 수단이 아닙니다. 실제 삶을 지배하는 생활 원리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프란치스칸 형제들이, 수많은 프란치스칸 수도원이 이 원칙을 경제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이러한 프란치스칸 가난의 일상적인 표현은 소유 없는 사용이라는 태도였습니다. 천이백 년대 중반을 살아간 프란치스칸 성인인 보나벤투라도 이 가난을 그리스도인 삶의 완벽함을 위한 삶의 프로그램이라고 확인합니다. 또한 소유와 사용을 구분하면서 공동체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그 어떤 것도 소유하지 않는 삶의 원칙에 근거한 작은 형제의 경제체계를 확인하고 발전시켰습니다. 바로 이어진 세대에 속하는 베드로 요한 올리비라는 프란치스칸 학자는 이 원칙을 더 엄격하게 적용하여 단순히 소유 없는 사용에 만족하지 않고 소유 없는 가난한 사용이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하느님의 것을 소유 없이 사용하되 그 사용도 역시 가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 가난이라는 프란치스칸 집 관리 원칙, 즉 경제 원칙을 제한된 형태로 세상에 적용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적 가난에 기반한 참된 형제관계를 건설하기 위한 프란치스칸 사회 참여를 올리비가 도모합니다. 돈, 이익, 자본, 상인, 시장 등을 구체적이고 새롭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계약에 관한 논문을 작성하기도 합니다. 이 글은 훗날 중세 시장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에 관해서는 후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가난 원칙은 세상을 향한 gratuitas라는 태도로 발전합니다. Gratuitas라는 단어를 우리말로 옮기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거칠게 옮기자면 무상의 감사함 정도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 반포된, 반포된 교황회칙 진리 안의 사랑과 이천십오 년에 반포된 찬미받으소서에서도 같은 단어가 자주 나타납니다. 우리나라 주교회의는 이 단어를 무상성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가난에서 시작된 이 무상성의 태도를 영성적이고 신학적으로 설명하자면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프란치스코와 프란치스칸 학자들 안에서 하느님은 지극히 높은 선, 최고선으로 표현됩니다. 선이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기꺼이 자신의 무언가를 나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누군가 착하다라고 말을 할 때 그 누군가가 기꺼이 자원해서 자신의 재능이나 시간이나 재산을 나눌 때 착하다 또는 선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프란치스코 성인도 후대 프란치스칸 학자들도 하느님을 최고선, 즉 summum bonum이라고 표현합니다. 예컨대 보나벤투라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느님은 가장 완벽하시기에 가장 높으신 선이시다. 선이 그 자체로 확산적이라면 최고선은 최고로 자기를 확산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자기 확산이라는 표현은 자기를 나눈다라는 더 쉬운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하느님은 최고로 완벽하게 자기를 나누시는 분이라는 것이 보나벤투라가 표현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최고로 자기를 나눈다는 것은 늘 자기를 누군가를 위해 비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대 프란치스칸 학자인 케난 오스본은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하느님은 내어줌으로써 존재한다. 즉 하느님의 존재 방식은 지속적인 자기 나눔, 자기를 내어줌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느님도 늘 기꺼이 자기를 비우며 일종의 가난을 살아가는 분으로 이해됩니다. 보나벤투라보다 약간 후대의 학자인 스코투스도 하느님의 생명은 너무나도 생산적이어서 지속적으로 당신 자신의 표현을 추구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에게 주어진 목적은 하느님 당신의 생명 나눔이라고 정의합니다. 스코투스도 이렇게 하느님을 최고로 자신을 나누고 내어주는 선으로 정의합니다.
이렇게 우리 인간은 하느님을 당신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시는 지극히 높은 선으로 경험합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하느님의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게 참된 가난의 삶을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하느님의 선물로서 체험하면서 당연히 우리 지상 인생 여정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깨달아갑니다. 이 모든 좋은 것들이 다 하느님의 것인데 이 모든 좋은 것들이 거저 주어져 있으니 그에 걸맞는 감사하는 마음과 행동으로 그 모든 것을 주인이신 하느님께 돌려드린다는 인간의 태도, 이 가난의 실천이 바로 그라투이타스 또는 무상성 또는 무상의 감사함인 것입니다. 이 무상성이라는 인간의 태도와 의무는 실제 생활 안에서 가시적인 방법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연대와 나눔의 구체적인 생활하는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나아가 늘 행동하는 감사와 나눔과 순환으로 발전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무상성을 우리 공동체 안에서 또한 우리 사회 안에서 살아가게 되면 이는 필연적으로 공동체와 사회를 변화시키는 역동으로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행동하는 감사와 나눔과 순환은 우선적으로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이 사회 안에서 가장 소외되고 배제된 가난한 이들을 위한 실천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그리는 예수님의 자리는 늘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버려진 이들의 자리였습니다. 이 세상의 중심이 어디인지를 그 자체로 드러냅니다. 내 몸의 중심은 심장이나 머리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체험하듯이 내 몸의 중심은 지금 아픈 곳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의 중심도 지금 아픈 곳입니다. 복음서에 묘사된 예수님도 우리를 가장 아픈 곳으로 초대합니다. 그곳이 바로 이 세상의 중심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초대 공동체 시절부터 가난하고 버려진 이들에 대한 투신과 돌봄을 늘 강조해 왔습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의 것이기에 다시 주인이신 하느님에게 감사하는 실천으로 돌려야 하는데 그 실제 실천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바와 같이 가장 미천하고 가난하고 버려진 이들 안에서 그들과 함께 수난받는 연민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수난받는 연민으로 감사의 순환과 나눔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실천하는 것이 무상성의 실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무상성을 통해서 형제 공동체를 건설합니다.
참된 가난에서 시작된 이 무상성의 실천은 온 세상을 형제 공동체로 만드는 가장 소중하고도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참되고 거룩한 가난과 무상성의 실천으로 복원되고 회복된 참된 형제 공동체는 이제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피조물도 소모하거나 파괴하거나 왜곡하지 않는 공동체를 건설합니다. 버려지고 파괴된 가난한 이들과 피조물을 다시 우리 공동체 안으로 껴안으며 우리 공동체 전체를 치유합니다. 이 정신이 바로 사회회칙, 진리 아래 사랑, 찬미받으소서, 모든 형제들 등을 관통하는 정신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나눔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공동의 집의 구성원, 즉 인간과 피조물에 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그들과 우리가 맺어야 할 관계성인 형제 공동체성에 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